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. 이 영상 시작 전에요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 시청 속도 일 점 이오 배 시청 권장드리겠습니다. 이 오늘 알아볼 종목은요, 바로 이 쇼박스입니다. 이 오늘 오전 기사죠. 윤 대통령이요, 이 넷플릭스 씨이오를 접견해서 이 삼조 삼천억 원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라고 나옵니다. 아래쪽 보시면은요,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사일 날 미국 국빈 방문 첫 공식 일정으로 이 넷플릭스 공동 최고 경영자 씨이오를 접견을 했고요. 이 한국 드라마, 영화, 리얼리티 쇼 등에 사 년간 이십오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십오억 달러는 약 삼조 삼천억 원 정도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방송 엔터 관련주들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아무래도 그 전에 사셨던 분들 중에 조금 이렇게 물려 있으신 분들도 조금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그러다 보니 오늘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앞에 매물들이 좀 있는 바람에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 보였습니다. 이게 현재 신호는 받은 모습이긴 한데 이대로 추세를 받을지 안 받을지 가장 이 부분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, 오늘 이 코스피, 코스닥 지수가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. 현재 지금 아래쪽 보시면은요, 현재 이차 전지가 힘이 많이 빠지고 있지만 오늘 테슬라 관련으로 해서 이지 상향 치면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오늘 제 계좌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. 이처럼 아래쪽 수익 보고 있는 종목 잠시 설명을 드리고 가면은요, 제가 이거 발견을 하고 들어간 종목도 있지만 이 매매 프로그램 통해서 이 추천을 받은 종목들입니다. 헌데 이 매매 프로그램을요, 이 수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요, 이 같은 피해 좀 막기 위해서 제가 삼 년 동안 저를 비롯한 수많은 전문가분들이 같이 협업을 통해 가지고 이 제작한 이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을요, 유료화 전에 딱 백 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해당 어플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개장 삼십 분 전에요, 이 적중률 무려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적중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당일 상한가가 예상되는 종목 포착해가지고 이처럼 알림 통해서 이 종목명, 매수, 이 매도가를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 국내 증권사들과 계좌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자동 매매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이 세력들의 매수세를 포착해서 이 장중에 반복 매매를 통해 수익까지 실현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차 대표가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벤트로 딱 백 분에게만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. 이후에는 조금 아쉽게도 앱스토어에 유료 어플로 등록될 예정인데요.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죠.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제 해당 번호 제 개인 번호니까요. 뭐 늦은 밤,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숫자 일이라고 딱 한 글자만 기재해서요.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그 어떠한 대가 없이요. 딱 백 분에게만 무료로 스마트폰에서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문자 통해서 답장해드릴 예정이고요. 유료화 전에 조금 빠르게 문자 주셔가지고요. 간편하게 자동매매 통해서 편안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. 다시 이 쇼박스로 돌아와가지고요. 이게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요. 현재 이 윗구간에 매물들이 좀 많이 쌓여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이 저항 라인인 이 사천육백 원대를 뚫어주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이 위로는 조금 열려있는 모습입니다. 이, 이 부분을 뚫어줄지 못 뚫어줄지는 이 수급이 얼마나 더 들어오느냐에 따라 차이인데 이 거래량에 비해서 이 올라가지 못하는 걸로 봤을 때는요. 조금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앞에 워낙 물량이 좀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요. 이 한 번 더 이슈랑 이 호재가 나와야 이 부분에서 조금 뚫어줄 것 같은데 오늘 뭐 단타 치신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은 아직 뭐 탈출구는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하지만 이 장기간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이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. 이 단기간 과열로 오른 걸로 조금 판단이 드는 모습이고요. 일단은 그러다 보니 이 순환매로 돌아가는 주식시장에서 이 다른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종목도 많으니까요. 그런 쪽으로 조금 시선을 돌려보는 것도 좋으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 차 대표가 그런 좋은 종목들 이 장중에 이 무료 카톡방 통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잠시 설명을 조금 드리고 가자면은요. 이 차 대표가요. 여러분들 위해서요. 무료로 실시간 주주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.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장중에 뭐 단타, 단기, 급등주 추천받고 싶다라고 연락하셔가지고요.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 전에요. 제가 먼저 체크를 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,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지금 저에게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요. 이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급등주 종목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전부 다 제가 나간 종목 거의 수익권이고 거의 팔 할 이상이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저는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라도요. 수익 보시고 나오시는 게 중요한 거지. 아, 왜 더 올랐는데 그 전에 매도했냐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 제가 신은 아닙니다. 이 제가 생각한 매매 방법 그대로 가고 수익 보고 있기 때문에요. 저는 항상 이 제가 생각한 저희 목표가대로 매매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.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속 주식시장 체크하실 수 없으시기 때문에요. 제가 예약 매도, 매수 주문까지 걸어 놓으실 수 있도록 목표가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.
현재 대략 천사백 명 정도 되시는 분들 참여하고 계시고요. 이 천오백 명이 입장 제한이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시는 부분이시고, 들어오시게 되면은요, 가지고 계신 보유 종목 진단 및 대응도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피드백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내가 지금 당장 매수 안 하시더라도 저 차 대표가 어떻게 매수 매도 하는지 확인하시고 매매 기법도 같이 배워가시기를 바랄게요. 입장하신다라고 해서 제가 뭐 여러분에게 일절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안 하고 있고요. 이 차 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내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찍고 알려드리는 거지, 제 사명감, 이 책임감만 믿고 따라 주시면은요, 주주님들 수익은 제가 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셔서 한 며칠 경험해 보시고요. 자기랑 안 맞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돼요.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 다 공유하고 계시니까요. 이 서로 공유하면서 정보 얻어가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. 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문자로 여러분에게 입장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. 부담 없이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되시는 겁니다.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있어요. 이 주식 시장은요, 이 테마와 이 순환매로 돌아가기 때문에요. 이미 수혜를 받고 이 급등이 나온 종목들, 이미 단기 고점인 종목을 조금 매수하게 되시면은요, 이 재료 노출 전에 이 고점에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은요, 굉장히 오랜 시간 여러분께서 힘든 시기를 겪게 되실 거예요. 이 쇼박스를 단 뭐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뭐 혹은 신규 진입 기회를 조금 보고 계신 분들은요, 제가 준비한 이 리포트 자료 받아보셔서 꼭 도움 되실 거니까 무조건 받아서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. 저 차 대표가 이 정보 추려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그 급등주 관련 정보 전부 다 오픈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백 퍼센트, 뭐 삼백 퍼센트 그 이상 큰 수익 안겨드리면 여러분도 좋으시고 저 차 대표도 채널 성장 때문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 절대 이런 황금 동아줄 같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저는 그래요. 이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요, 투자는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타이밍입니다. 언제 파셔야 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신 타이밍이에요. 이런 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. 저 차 대표 이용하셔가지고 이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고요. 이 잭팟 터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